이스라엘 인질 여섯 명이 살해됐다는 끔찍한 소식과 동시에 가자지구의 전염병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일요일 소아마비 예방접종이 시작되어 하루 칠만 이천 명 이상의 어린이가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 유엔은 일 단계에서 십 세 이하 육십사만 명의 어린이들에게 백신을 접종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에프는 가자지구 중심부에서 시작된 작전이 집중될 지역에서 매일 여덟 시간 동안 휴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예방접종은 구월 구일까지 매 여덟 시간 동안 계속되며 이스라엘 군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십사 시까지 인도적 휴전을 합니다. 이 예방접종 작전은 삼 단계로 나누어 진행되며 각 단계에서 하루씩 연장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단계까지 삼 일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백신 접종자들만 통과할 수 있는 인도적 통로만 허용하며 접종 작업은 수요일까지 가자지구 중심부에서 진행되고 이후에 가자지구 북쪽과 남쪽으로 계속될 예정입니다. 추가로 구출된 인질 여섯 명의 시신을 본 이스라엘 크네셋 의원의 글. 이 사건에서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교훈은 간단합니다. 테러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마스는 이스라엘 시민에게 잔인하게 행동해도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승리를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항복하는 대신 전례 없는 무력으로 대응하여 하마스가 유태인들에게 해를 끼치면 매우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임을 각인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번 육 명의 인질 살해에 대한 이스라엘의 대응이 하마스가 여러 세대에 걸쳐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그들이 이러한 잔악 행위를 반복할 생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여야 합니다. 이십삼 세 허시 골드버그 폴린의 부모인 레이첼과 존은 이스라엘과 전 세계 시민들에게 하마스에 납치된 이스라엘 인질들을 돌려보내기 위한 활동에 친숙한 얼굴입니다. 폴린 부모는 바이든 대통령과 다른 지도자들도 만났습니다. 폴린은 팔이 잘린 상태에서 하마스가 방영한 영상에도 나왔었습니다. 영상으로 방영된 폴린의 모습은 매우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마스에 살해되어 죽음으로 폴린은 부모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폴린의 엄마의 눈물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